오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보십니다. 우리가 주의 두려우심을 알므로 사람을 권하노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알리워졌고 또 너희의 양심에도 알리워졌기를 바라노라. 우리가 다시 너희에게 자천하는 것이 아니요 오직 우리를 인하여 자랑할 기회를 너희에게 주어 마음으로 하지 않고 외모로 자랑하는 자들을 대하게 하려 하는 것이라. 우리가 만일 미쳤어도 하나님을 위한 것이요 만일 정신이 온전하여도 너희를 위한 것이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해 살지 않고 오직 저희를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사신 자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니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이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났나니 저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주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죄의 죄를 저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회복인가 새 창조인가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합니다. 성경 설교 요약을 먼저 한번 읽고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시다. 창조의 하나님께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 속한 만물을 창조하신 것은 새 하늘과 새 땅에 속한 새 예루살렘인 흔들릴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시고자 합니다. 이를 위하여 삼위 하나님 가운데 한 분이신 말씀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사람으로 오시려고 아브라함의 씨를 취하셨으니 이는 자신이 사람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하늘에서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땅에서는 하와를 유혹하여 아담과 함께 선악과를 따먹게 한 사악한 마귀를 심판하시기 위함이요 또한 인류를 구원하여 구원받은 자들이 새하늘과 새 땅에 속한 영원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도록 하기 위함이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첫사람 아담이 진 불순종의 죄 때문에 에덴에서 쫓겨난 인류를 다시 에덴으로 원상복귀시키시는 회복을 위함이 아니요, 타락한 천사인 마귀 곧 루시퍼로 인하여 죄로 오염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 속한 악한 현 세상을 불에 태워 없애버리고 완전히 새로운 세상인 새하늘과 새 땅을 건설하여 새로운 창조물들로 채우시려 합니다. 신앙생활은 새롭게 창조하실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기를 사모하는 자들이 자신도 새로운 창조물로 부활하기 위하여 육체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변화를 받아야 하는 생활이 신앙생활이니, 거룩함이 흠이 없는 새 창조물로 부활하기 위하여 날마다 새롭게 변화를 받자. 하나님은 창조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칠 절 말씀을 보면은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을 그분이 보이는 것도 창조하시지만 보이지 않는 그러한 것들, 그러니까는 저주든 또는 축복이든 그리고 어둠이든 빛이든 평안이든 환난이든 모든 것이 그분의 장중 안에서 그분에 의해서 지어지기도 하고 새로워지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창조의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흔들림이 없는 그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시는 그 과정에서 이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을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영계와 물질계를 말한다. 그래서 이 모든 만물들은 지금 물질계지만 물질계 너머에 있는 그 영계, 그래서 어, 세상은 하늘을 이제 삼층천으로 성경 말하는데, 세상은 이제 일층천은 대기권 안에 있는 하늘을 이제 처음 일층천이라고 하면은 대기권 밖에 있는 우주, 이제 그 어, 우주 하늘을 이층천이라고 하고, 우주의 벽을 넘어서 영계 하늘을 삼층천이라고 한다. 그래서 영어 표현으로는 헤븐으로 표현했다. 그래서 sky, space, heaven 이렇게 셋으로 구별해서 이제 삼층천으로 구별되어져 있는데, 이제 그 바울이 내가 셋째 하늘을 이제 그 갔었다라고 얘기를 하는 그 셋째 하늘은 곧 이 삼층천을 말하는 것이고, 그것을 낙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처음에 영계 하늘과 물질계를 지으시고 그 영계와 물질계를 통합해서 통치했던 세상이 있었는데 그 세상을 성경은 이전 세상이라고 한다. 그때 세상은 천사를 통하여서 통치했던 세상이었고 이제 장차 임할 세상을 건설하시기 위한 어떤 그 전초적인 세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그 세상에서 천사 중 하나인 루시퍼가 하나님을 대적하고 내가 하나님께 비기리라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나오는 바람에 하나님께서 그의 그 천사들과 함께 땅으로 내려쫓았다라고 했을 때 땅은 물질계를 말한다. 그래서 그 물질계를 물로 멸망을 시키시고 물질계에서 물이 드러나라 해서 이제 물이 드러나라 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사람을 택하시고 사람을 통하여서 영원히 흔들릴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왕국을 건설하시고 그 왕국의 상속자들로 이제 이 시대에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시려고 하신다라는 것이 성경 전체적인 그 스토리입니다. 그러니까는 창조의 하나님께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을 창조하신 것은 이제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들로 채우시려는 목적으로 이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을 주시고 새 하늘과 새 땅에서는 어떠한 자들도 하나님 앞에 순종을 해야만이 된다라는 어떤 체계. 그래서 마귀가 처음에 타락한 천사를 루시퍼 또는 마귀 또는 사탄 이렇게 말하는데 그 마귀가 하나님을 대적했다 할지라도 바로 이제 그 지옥으로 보내지 아니하시고 지옥으로 보내는 그 과정, 그 어떤 그 절차를 통해서 이렇게 불순종을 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한 절차를 통하여서 심판을 하시고 나중에 또 흔들릴 수 없는 그 왕국에서 그런 자가 이제 나타난다면은 바로 어떤 그 전례를 통해 가지고 바로 지옥에 보내시겠다는 어떤 그 체제, 영원히 흔들릴 수 없는 그 왕국의 체제를 세우는 과정에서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을 지으셨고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서 이제 그 모든 체제를 완비하신 다음에 새 하늘과 새 땅을 딱 건설하시려는 계획 속에서 현 세상은 진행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전 세상과 지금 현 세상, 이전 세상이라 함은 천사가 타락하기 전의 세상이고 세상이 물질계, 물질계가 물로 멸망되어지기 전의 세상을 이전 세상이라 하고 현 세상은 물질계가 물로 멸망되어지고 난 이후에 물에서 묻이 드러나라 한 이 세상. 그래서 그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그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사람을 지으셨는데 그 사람을 에덴에 두었고 에덴에 두시면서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따먹지 말라. 이것을 먹는 날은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그 에덴을, 에덴에 있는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따먹게 유혹하는 이제 자가 있었으니 그가 이제 성경 뱀으로 이렇게 등장하지만 이제 마귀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래서 그 마귀가 처음 누구에게 접근하느냐? 아담에게 접근한 것이 아니고 하와에게 접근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내가 그 나무의 실과를 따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그러니 따먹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말씀하실 때는 하와가 없었어요. 하와가 아직 지음받기 전이었어요. 그러니까는 우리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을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반드시 죽는다 하셨고, 십팔 절에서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사람의 독처하는 이것이 좋지 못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아담의 갈비뼈 하나를 빼가지고 하와를 짓지요. 그러니까 하와는 직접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으면 죽는다는 말을 직접적으로 듣지 않고 나중에 아담을 통해서 들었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간접적으로 들은 그 하와에게 이제 뱀이 접근을 해가지고 그것을 먹으면은 죽지 않고 하나님같이 될 것이다, 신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유혹을 하는 바람에 하와가 자기 남편의 말을 듣고 그 남편의 말에 따라서 이제 그 에덴을 지켜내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 고린도전서 그 십일 장 십 절에 보면, 어, 우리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 절을 한번 볼까요? 십일 장 십 절입니다. 이러므로 여자는 천사들을 인하여 권세 아래 있는 표를 그 머리에 둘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사 절에서 어, 삼, 이, 그 삼, 이 삼 절이죠. 그러나 나는 너희가 알기를 원하는 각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의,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라고 하시면서 남자의, 여자의 머리는 이제 남자라, 이렇게 어떤 그 체계를 세우시기 위해서 그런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는 여자의 머리는 남자요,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머리는 하나님이시다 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진행해 나가는 과정에서의 체계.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나는 아버지의 말씀을 이 위하여서, 그 말씀의 순종을 위해서 왔다. 그리고 나는 그 말씀의 순종을 위해서 죽는다라고 하시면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셨고, 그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님은 이제 교인들이 그 예수님 말씀에 따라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 여자의 머리는 남자라고 하셨으니까 가정에서의 그 체계를 남자의 머리, 여자의 머리는 남자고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말씀에 따라서 가정을 운영해 나갈 때에 이제 여자는 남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들어야 된다라는 어떤 체계를 세우시려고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 천사가, 타락한 천사가 하와를 접근해가지고 하와가 그 유혹에 넘어가서 이제 아담까지 이제 그 따먹게 됨으로써 첫사람 아담이 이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따먹음으로 이제 죽었다라는 거예요. 그냥 죽었다 할 때 그 죽었다라는 것은 육체의 숨이 끊어진 것이 아니라 혼이 죽었다. 그래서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십 절에서 말씀하신 것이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산자들로 하여금 할 때 이 산자는 혼이 살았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혼이, 모든 인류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혼이 산자들이라는 거죠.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바로 죽지 않고 구백삼십 세까지 살았거든요. 그것은 육체, 육체적인 삶은 구백삼십 세지만은 이 혼적인 죽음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는 그 순간에 죽은 자로서 이제 인류는 아담 아래서 죽었다 했기 때문에 에베소 이 장 일 절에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라는 말씀을 했고, 오늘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오 절에서도 저가 모든 사람을 대신해 죽으신 것은 산자들로 하여금 했을 때에 모든 인류는 산자다. 그런 개념이 이제 잡혀야 요한복음 오 장에서도 이제 아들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이런 말씀도 이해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의 기점을, 기점으로 해서 예수 이전 사람들은 혼이 죽은 자고 예수 이후 사람들은 혼이 산 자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그 혼이 죽었는데 그 혼이 죽은 혼을 예수님에 의해서 다시, 다시 살리셨다라고 했을 때에 그 다시라는 것은 옛사람, 옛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기 전의 상태로 돌리겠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제 예수님이 선악과 사건을 통해서 인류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값을 지불해 가지고 원상복귀해 가지고 에덴을 회복을 시키는 그런 차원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오해를 하기를 그 신, 이, 그, 이 여호와의 증인들이 이제 신세계, 뭐 요즘에는 신천지 얘기를 하는데 신세계, 그래서 과거 에덴으로 에덴을 회복시키는 그런 어떤 사고로서 성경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신 것은 원죄 문제가 해결되어서 아담이 죄짓기 전의 상태인 에덴의 그 회복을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 아니고 완전히 새로운 창조물로서 거듭나게, 새로 태어나게 하려고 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이 죄값을 지불해 주시고, 그러니까 죄값은 죄값을 지불해 주신 것은 죄값을 지불했기 때문에 원상복귀가 됐다라는 개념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죄값은 지불했고 이제 죄값을 지불받은 자들은 이제는 새롭게 태어나라는 거예요. 새롭게. 그래서 새 창조물로서 새로운 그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새 창조물로서 너희가 육체 안에서 새롭게 태어나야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하늘과 처음 땅, 그리고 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이전에 물로 멸망되기 이전의 세상과 그리고 이제 물로 멸망받고 난 이후의 세상인 마귀가 지배하는 악한 이 현 세상까지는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 속한 그런 세상이죠. 그러니까 그러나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나중에 불에 태워 없애버리고 새 하늘과 새 땅이 내려오는데 새 하늘과 새 땅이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자들이 이제 누구냐는 거예요. 그 새 예루살렘 성에 우리가 말하는 이제 천국을 말하는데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자는 새 창조물로서 부활한 자들만이 그곳에 들어간다. 그러니 이전 세상이라 함은 천사가 타락하기 전 세상이요, 물로 멸망받기 전 세상이요, 현 세상이라 함은 마, 타락한 마귀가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악한 현 세상, 이런 표현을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런데 개역성경은 그렇게 표현하지 않고 악한 이 현 세대 이런 식으로 표현해 놨거든요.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 한번 볼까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현 악한 세대에서 이렇게 되는데, 악한 현 세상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위하여 자기 몸을 드리셨으니, 악한 현 세상, 그러니까 이전 세상이 있고 악한 현 세상까지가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 속한 세상. 그런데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을 보면은, 우리 베드로후서 삼, 삼 장 십, 아니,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 보십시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새하늘과 새 땅이 이제 내려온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현 세상은 처음 하늘과 처음 땅에 속한 세상으로서 마지막 때에 불에 타서 없어져 버릴 세상. 이 불에 타서 없어져 버릴 세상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에서 구원받고 우리 혼이 살려져, 살림을 받았으니 살려졌다는 거죠. 죽임을 당했던 자가 살려졌다는 거예요. 혼이 살았다. 이 산 혼들이 날마다 새롭게 변화를 받게 하여야지, 변화를 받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그 생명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새롭게 변화를 받으라는 거예요. 그 새롭게 변화를 받는다는 것은 혼이 인격적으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해져 간다. 그래서 혼의 변화를 받아야만이 날마다 이 새롭게 변화해져 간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이 내 속사람이 새롭게 변화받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첫사람 아담이 불순종의 죄로 인해서 타락하고 난 이후에 에덴으로 회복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생활이 아니고 회복이 아닌 새 창조물로서 변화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생활이 신앙생활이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육 장 십오 절에서 우리 갈라디아 육 장 십오 절 말씀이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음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 새로 지음 받는 것만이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육체 안에서 자기 속사람이 날마다 새롭게 지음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을 통하여서 변화받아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회복을 위해서 에덴의 회복을 준비하는 생활이 아니라 이 현 세상은 언젠가는 반드시 없어질 세상이고 하나님께서는 새 하늘과 새 땅에 새로운 창조물들만 들어가게 하신다. 그래서 계시록 이십일 장 오 절의 말씀에서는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는 새 창조물로 태어나기 위하여서 준비하는 생활이 우리의 신앙생활이다. 그래서 새롭게 창조하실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기를 사모하는 자들이 자신도 육체 안에서 새로운 창조물로 변화받기 위해서 말씀의 순종을 통하여서 날마다 새로워져야 된다. 그래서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서 이 절 삼 절 말씀이 예배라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고 예배라는 것은 자기 자신이 자기 인생이 말씀의 순종의 제물로 드려서 그 말씀을 쫓아 행하는 것이 예배다. 제가 늘 강조합니다. 예배라 함은 교회당에 모여가지고 어떤 의식에 참여하는 것으로서 어, 예배가 아니고 그것은 예배 시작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아서 그 말씀의 순종을 통하여서 자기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입증해 내기 위해서 세상에서 자기가 희생하고 그 말씀의 순종을 통하여서 날마다 변화받는 그, 그 자체가 예배라는 것을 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세상에 동화되는 일이 없도록 하고, 이제 연말이 되어가지고 사람들은 크리스마스의 어떤 분위기 속에서 마음이 좀 흥청거릴 수가 있는데, 크리스마스는 절대 기독교의 행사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원래 그리스도의, 그러니까 크리스마스라는 뜻은 그리스도와 미사의 합성어인데, 미사라는 뜻은 제사를 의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제사는 카톨릭에서 어, 미사를 드리죠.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것이고, 그런데 카톨릭의 십자가에는 늘 예수님이 이렇게 그 십자가 달려있는 모습이 있어요. 십자가, 예, 카톨릭의 십자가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해서 그것을 즐기자 하는 그런 의미로서 즐겁게 예수님의 예수님을 제사하자, 예수님의 제사를 즐겁게 드리자 하는 의미가 있어요. 그 단어 속에는.
그러니까 메리 크리스마스는 절대로 우리에게는 그것이 좋은 단어가 아니라는 것을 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을 저주의 나무인 십자가에 달려놓고 아주 즐기자라는 그런 어떤 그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됩니다. 그렇다가 미화시켜 가지고 뭐 좋은 어떤 것으로 해석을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 뜻을 우리가 알고, 우리 기독교에서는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달려있지 않고 그분은 부활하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는 예배하는 것이고, 그들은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제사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미사고, 그렇기 때문에 그 크리스마스라는 뜻을 좋게 생각하지 않고, 그것은 이제 산타클로스가 또 등장하는데, 그건 사 세기경에 이제 카톨릭에서는 여러 가지 그 성인들을 미화를 시키는 그런 그 어 뭐라 그럴까 조작을 한 그 전설 같은 얘기가 많거든요. 우리는 기독교 역사를 잘 알아야 할 것이, 카톨릭이 이 암흑기, 암흑시대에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을 죽이고, 또 그때 당시에 최고의 부자가 전부 이 신부들이었어요. 그런데 성 니콜라우스를 아주 미화시켜 가지고서 어, 그, 이 불우한 이웃을 갖다가 뭔가 선물로 몰래 갖다 주고 그런 것을 미화시켜 가지고 산타클로스를 만들고 또 크리스마스를 만들고 이렇게 해서 세상이 완전히 세상 문화에 그냥 어, 흥청망청하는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버렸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는 크리스마스에 대한 그 어, 인식을 세상적으로 이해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물론 예수님의 사랑을 이웃에게 이렇게 표현하고 불우한 이웃을 돕는 것은 얼마든지 교회가 해야 할 일이지만 원래의 의미는 그렇지 않다. 크리스마스란 뜻은 그리스도의 미사란 뜻이고 그리스도를 제사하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은 자신도 새 창조물로서 첫 번째 부활하셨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이 처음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분, 그분도 새롭게 새 창조물로 부활하신 분이다. 오해를 할 수 있는 내용인데요. 새 창조물이라고 하니까는 뭐 피조물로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로 그분이 부활하셨다. 그렇게 표현하면은 사람들이 오해가 덜할 것 같아요. 하나, 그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 처음 부활하신 분이시다. 그런 차원에서 그분은 새로운, 새롭게 창조하신 첫 번째 부활, 창조의 첫 번째 부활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도 예수님과 연합해서 새롭게 부활하기 위해서, 새 창조물로 부활하기 위해서 우리가 준비하는 생활이 신앙생활이다. 그러니 우리의 신앙생활은 회복이 아니라는 거, 옛 성품, 과거의, 과거의 성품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그런 것이 아니고 완전히 새롭게 하나님의 아들로서 새롭게 변화받는 생활을 위하여서 살아가는 생활이 신앙생활이다 하는 것을 기억을 하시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 한 달 남았는데 올해 내가 얼마만큼 새로워졌는지 자기를 한번 돌아보시고 이천이십육 년도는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각오로 더 하나님의 성품으로 변화해져 갈 수 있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그렇게 새해를 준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기도하실 때 주님, 내가 새 창조물로서 새롭게 날마다 변화받기 원합니다. 부활은 새로 태어나는 것이지 다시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또 흠이 없게 주님 앞에 변화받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